누구에게나 인생의 벽은 찾아온다. 축구부가 해체되었습니다. 열정 넘치던 소년에게 날아온 청천벽력 같은 소식. 그 순간 어린 소년의 가슴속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 그리고 그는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 수원 산남초등학교. 박지성이 처음으로 체계적인 축구 훈련을 받던 곳이었다. 매일 아침 일찍 등교해 훈련하고 방과 후에도 늦게까지 공을 차며 조금씩 성장하던 시기였다. 축구는 단순한 운동이 아닌 소년 박지성의 정체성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다. 학교 측의 결정으로 축구부가 해체된 것이다. 많은 친구들은 축구를 포기했지만 박지성은 포기할 수 없었다. 부모님과 상의 끝에 축구부가 있는 세류초등학교로 전학을 가기로 했다. 처음에는 낯설고 두려웠지만 축구를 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그는 행복했다. 박지성은 돋보이는 선수는 아니었다. 체구가 작고 강한 인상을 주지 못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의 성실함과 끈기는 코치들의 눈에 들어왔다. 인생에서 첫 번째 좌절을 어떻게 마주하느냐가 미래를 결정한다. 소년 박지성에게 축구부 해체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었다.